안녕하세요. 제가 해외 신상 ETF까지는 한 번도 다룬 적이 없는데요. 오늘은 국내에도 많은 팬을 거느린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 관련 신상 ETF가 하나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ETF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최저 수수료 경쟁입니다. 자산운용사들이 최저 수수료 경쟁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급성장하는 국내 ETF 시장에서 점유율을 빠르게 올리기 위함이지요. 최근에 다수의 운용사들이 active ETF를 출시하긴 했지만 여전히 국내 ETF 시장은 passive ETF 중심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Passive ETF라는 것은 코스피 200이면 코스피 200, S&P 500이면 S&P 500과 같은 특정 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ETF이다 보니까 운용사나 운용역의 영향이 개입될 여지가 조금도 없죠. 그러니 나스닥 100이나 코스피 200 같은 ETF를 신규 출시한 후발주자들은 최저보수 말고는 내세울 게 없어요. 최저보수가 아니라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굳이 순자산 규모도 크고 거래량도 풍부한 기존 ETF를 두고 신규 ETF를 선택할 유인이 전혀 없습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기사 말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거래량 등은 조금 유의를 하셔야겠지만 어쨌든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운용사들의 수수료 경쟁은 반가운 일이긴 합니다. 최저 수수료 경쟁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 100 ETF인 QQQ로 국내 투자자들에게 매우 익숙한 운용사죠. 인베스코가 두 개의 신규 ETF를 출시했는데요. 두 ETF 모두 최저 수수료를 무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운용보수가 0.19%인데 좀 놀라운 것은 2021년 12월 17일까지는 이 최저 수수료마저도 무료입니다. 2021년 12월 17일까지는 운용보수가 전혀 없고요. 2021년 12월 17일 이후부터 연 0.19%의 보수가 적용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구조로 ETF가 출시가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출시한다고 하면 상당한 마케팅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운용사들이 최저 수수료를 내세우는 배경에 대해서는 앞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파격적인 조건으로 인베스코가 신규 ETF를 출시한 이유는 이미 짐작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이미 시장에 있습니다. 먼저 IBBQ인데요. IBBQ의 기초지수는 나스닥 바이오텍 인덱스입니다. 탑10 종목을 보시면 암젠, 길리어드 사이언스, 바이오젠부터 최근에 코로나19 백신 개발사로 일반 투자자들에게도 이름을 널리 알린 모더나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굉장히 유명한 기초지수인데요. 이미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절대 강자가 있습니다. 순자산 규모가 이미 10 billion 달러가 넘어가는 ETF니까 상당히 큰 규모의 ETF인 IBB가 있어요. 운용사도 대표 ETF 운용사 중 하나인 블랙락이고요. 다만 보수가 0.46%로 IBBQ의 0.19와 비교하면 비싼 편이죠. 아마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은 IBBQ보다는 SOXQ일 것 같습니다. SOXQ의 기초지수가 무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국내 투자자들에게는 너무나 유명한 인덱스이기 때문에 미국에 상장한 반도체 관련 기업 30개로 구성된 지수이고 이런 기라성 같은 종목들에 투자를 한다, 이런 것들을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는 것 자체가 너무나 진부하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ETF라면 너무나 유명한 SOXX가 있습니다. 역시나 iShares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블랙락에서 운용하는 ETF이고요. 순자산 규모는 6.52 billion 달러 수준이고 보수는 0.46%입니다. SOXQ의 연보수 0.19와 비교하면 역시나 보수가 상당히 비싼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반도체 사랑 엄청나죠? 앞에 보시는 화면은 2021년 6월 11일 기준 한국인이 많이 보유한 해외 주식들입니다. 상위 22개까지만 뽑아본 건데요. 대부분이 주식이고요. ETF는 5개밖에 없습니다. 그 5개 ETF 안에 들어간 ETF 중 하나가 바로 SOXX입니다. ARKK가 3위이긴 합니다만 SOXL 역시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인 것을 감안하면 나스닥 100 그리고 S&P 500 다음으로 많이 매수한 ETF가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올해 4월 9일 출시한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인데요. 상장한 지 두 달이 조금 넘었는데 순자산 규모가 벌써 2,500억이 넘었습니다. 정말 국내 ETF 시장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감안하면 정말 엄청난 규모이고요. 한국인의 반도체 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한다고 하더라도 국내 ETF와 해외 ETF이기 때문에 SOXQ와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는 비교할 건 아니고요. SOXQ의 직접적인 비교 대상이라고 하면 이 SOXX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XX와 SOXQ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면 당연히 SOXQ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운용보수 차이가 많이 나죠. 0.46, 0.19니까 0.27%포인트 차이가 나는데요. 뭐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가서 뭐 최저 보수 경쟁을 하는 것도 아니고 0.27%포인트 정도의 차이면 장기 투자를 했을 때 분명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보수보다 훨씬 더 체감할 수 있는 차이가 바로 한 주당 가격입니다. 2021년 6월 11일 종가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면 SOXX가 435.6달러이고요. SOXQ는 25.27달러입니다. 단순히 1150원으로 환율을 적용해보면 SOXX가 주당 50만원이 넘고 SOXQ는 한 3만원 정도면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월적립으로 SOXX 모아가려고 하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주당 50만원이면 사실 좀 부담이 되죠. 게다가 주당 가격이 낮으면 분할 매수 혹은 분할 매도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를 들어 SOXX 추가 매수를 하고 싶어도 계좌에 435달러가 없으면 한 주를 사고 싶어도 못 사죠. 그런데 SOXQ는 25달러만 있으면 한 주라도 살 수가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도 SOXQ가 사실 더 유리하긴 합니다. 다만 아직 신규 상장 ETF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거의 없다라는 것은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혹시나 해서 한마디를 더 덧붙여 드리면 보수가 낮다라고 해서 기존 SOXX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 SOXQ로 갈아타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매매 비용이 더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혹여나 매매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평가 차손도 볼 수가 있겠죠. SOXQ가 어느 정도 시장에 자리를 잡는다면 추가 매수분만 SOXQ로 접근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SOXX 기존에 이미 가지고 계신 것들은 절대 교체 매매를 고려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SOXQ, SOXL 정말 똑같나요? 네, 정말 똑같습니다. 상위 10개 종목만 비교를 해본 건데 보시는 것처럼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가야 겨우 0.01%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는 수준이고요. 제가 물리적인 공간적 제약 때문에 10개 종목만 비교를 했지만 30개 종목을 전부 다 비교를 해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SOXQ나 SOXL 말고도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ETF는 동일한 ETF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ETF가 다양해질수록 투자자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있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SOXX 관심 있게 지켜보셨던 분들은 신상 ETF인 SOXQ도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